박지원 전 원장 얼마 전에는 인터뷰에 나와가지고 국정원의 60년 엑스파일을 터뜨리면 이연당할 정치인, 언론인, 예술인, 뭐 연예인 뭐 많다, 뭐 유명 인사들이죠. 많다고 황당한 궤변을 늘어놔 온 국민들을 깜짝 놀라게 하더니 또 그런 말을 했습니다. 이번에는 엑스파일을 터뜨리면 정치인들 이연당해야 된다. 물론 하태경 씨 국회의원 이름도 고명했죠. 하태경 의원이 지금 고발을 한다고 했는데 이 빨리 고발을 해가지고 이 내막이 어떻게 됐는지, 왜 이연당하게 됐는지, 섹스 스캔들을 아마 염두에 둔 것 같은데 정치인들 뭐 언론인들 뭐 섹스 스캔들이 많다 이런 뜻으로 이야기한 것 같은데 아마 하태경 의원 지금 법적 대응한다고 하니까 지켜볼 일입니다. 그런데 또 그 짧은 혀를 또 잘못 놀렸습니다. 한때는 북한한테 그 짧은 혀 때문에 긴 목이 날아난다고 협박을 당하더니 또 이번엔 푸틴한테 협박당하게 됐습니다. 푸틴 곧 제거된다. 아니 국정원장을 해서 이런 이야기를 함부로 하는 건지 아니면 진짜 러시아의 KGB하고 뭐 연계가 돼서 그런 정보를 얻어서 그런 이야기를 하는지, 그래서 정보를 얻어서 했다면 이건 그야말로 전 세계가 깜짝 놀랄 일이죠. 아니 어떻게 박지원 전 원장이 푸틴 곧 제거된다. 아, 방송 인터뷰에 나와서 이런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러면 푸틴이 그럼 빨리 이제 제거된다면 누가 쿠데타를 일으켜서 죽인다든지, 제거한다는 건 누군가 없애버리거나 쿠데타를 일으킨다거나 아니면 권좌에서 몰아낸다는 소리인데 그런 내용은 아예 없습니다, 여러분. 반 푸틴 세력이 아니면 가루이라고 하는 신흥 재벌이 지금 추락했죠. 신흥 재벌이 지금 파탄 지경이었고 해외 재산 다 뺏기니까 열받아서 뭐 푸틴 제거한다든지 뭐 이런 구체적 내용은 없이 푸틴 이제 곧 제거된다. 한 6개월 미만을 곧이라고 할 겁니다. 이거 어디에 근거를 두고 한 이야기인지 지금 푸틴 대통령 이거 알았겠는데 우크라이나를 침공한 지 벌써 석 달이 지났습니다. 제가 알기엔 2월 24일 날 침공한 것으로 알고 있는데 3월 24일, 4월 24일, 5월 24일, 오늘이 6월 20일이 석 달이 이제는 훨씬 지났죠. 녹달이 되옵니다. 120일. 자, 120일이 되었는데 푸틴 건재합니다. 많은 러시아 병사들이 희생됐죠. 이제는 전력이 모자라, 병사들이 모자라 40대 중후반까지 단기 병사들까지 모집한다고 합니다. 그리고 모집한 사람들한테 이제 돈을 용병처럼 돈을 주면서 모집한다고 합니다. 자, 이런 상황에서 지금 푸틴이 코너에 몰려있는 것 맞죠. 그러나 어느 정도 푸틴이 승기를 잡았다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처음에는 밀렸지만 지금은 오히려 푸틴이 전략을 여우 전략으로 바꿨죠. 이 여우 전략이라는 건 상당히 교활한 전략입니다. 북한에서 여우 작전이라는 말을 많이 쓰고 있는데 변경한 것은 처음에 1000km가 되는 방대한 전선을 동시에 공격했다 쫄딱 망했습니다. 그 역량을 알 수가 없는 3개, 4개 전선을 형성해서 돈바스, 크림랜드 지역, 돈바스 지역, 키이우, 하르키우 뭐 이렇게 네 개 방대한 전선에서 공격을 하다 보니까 전력 손실이 상당히 많았죠. 그리고 이거 어떻게 전력을 보강합니까? 그래서 이제는 푸틴은 작전을 바꿔서 키이우를 공격하던 걸 잠시 중지하고 돈바스에 집중해서 돈바스와 마리우폴, 이 마리우폴을 점령해야만이 크림반도와 돈바스가 연결된다고 합니다. 그래서 크림반도에서 마리우폴, 돈바스, 도네츠크주와 루간스크주가 연결되는 이 지역을 지금 다 점령하는 단계에 이르렀습니다. 지금 우크라이나 결사항전하고 있고, 그리고 이제는 장갑차나 병사, 탱크들을 들여보내는 것이 아니라 미사일과 비행기, 폭격으로 지금 계속 지루한 작전을 펼치고 있습니다. 피곤하게 만들어버리는 작전으로 변형했는데 여기에서는 이미 전력이 우세하고 경제력이 풍부한, 즉 돈이 많은 러시아가 이길 수밖에 없다는 겁니다. 이렇게 장기전으로 가게 되면 우크라이나 주민들이 피곤에 휩싸이게 되고 피로해지고 이렇게 되고 계속 지분 일고 나와 전쟁 끝나지 않고 전쟁 공포증과 그리고 빼앗긴 일터, 파괴된 자기 집, 토전, 이 모든 게 파괴됐는데 처음에는 젤렌스키 대통령 주위에 똘똘 뭉쳐서 러시아에 강력하게 항전하고 하다가 점점 점점 시간이 흐를수록 젤렌스키 대통령에게 불리하게 돌아가고 있습니다. 우리가 왜 저렇게 러시아와 싸워야 되냐? 이게 지금 캐스마크가 붙었다고 합니다. 우크라이나 국민들이 처음 초기 한 달, 두 달 때 용감히 목숨 걸고 싸운 때와는 조금 달라졌다고 합니다. 피로감이 쌓이기 시작하는 거죠. 그리고 먹을 것 떨어지고 입을 것 떨어지고 포탄 떨어지고 전쟁 자금이 고갈되기 시작한 우크라이나, 지금 점점 곤경에 빠지게 됩니다. 푸틴이 바로 이것을 노렸다는 겁니다. 장기전을 하게 되면 승산은 우리한테 있다. 그래, 피곤하게 피로감이 쌓이도록 계속해서 비행기가 들어가서 폭격하고 미사일로 폭격하고 장거리 대포로 폭격하다 보니까 사람은 보이지 않고 포탄만 날아오게 됩니다. 자, 그런데 러시아 영토에서 쏘는 이 미사일들은 직접 우크라이나가 러시아 영토 그 미사일 기지를 폭격할 수도 없습니다. 폭격할 포탄도 없거니와 미사일도 없다고 합니다. 바이든 대통령은 러시아를 직접 타격할 수 있는 장거리 미사일은 주지 않겠다고 합니다. 그러면 죽어나는 것은 누굴까요? 바로 우크라이나 국민들입니다. 그런데 여기에 이제는 중국이 미국과 맞서면서 처음에는 미국과 서방의 눈치를 보다가 서방이 분열되기 시작하다 지금 장기전으로 들어가니까 지금 분열되기 시작하는 것은 이 러시아와 중국이 아니라 바로 서방 EU 국가들이 분열되기 시작했습니다. 무기를 주겠다고 한 독일은 30%도 지원하지 않았다고 합니다. 이것 때문에 슐츠 지금 독일 총리가 곤경에 빠져 있고 유럽으로부터 공격을 받고 있죠. 정치적인 공격을 지금 받고 있습니다. 지금 상당히 불리한 입장이 있죠. 그러나 발트해 국가들인 이런 이 라트비아 그리고 이 에스토니아 같은 이런 국가들은 폴란드 전적으로 우크라이나를 지원해주고 있습니다. 왜? 우크라이나가 무너지면 그 다음에는 폴란드, 에스토니아, 라트비아 이런 발트해 국가들이라는 걸 알고 있기 때문에 여기에 핀란드, 스웨덴도 지금 전전긍긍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독일을 지금 맹공격하고 있죠. 왜 무기를 지원해주겠다고 지원해주지 않고 30%밖에 지원 안 해주냐. 자, 미국도 피로감이 쌓여갑니다. 미국 내부에서도 경제가 지금 추락하고 있죠. 스태그플레이션, 고물가에 유가 고공행진에, 이거 지금 경제는 추락하고 물가는 높아가고 스태그플레이션에 빠져가지고 지금 지지도가 40% 미만으로 추락하고 있습니다. 이제 중간선거가 11월 달인데 바이든도 전전긍긍하고 독일도 전전긍긍, 유럽도 전전긍긍, 죽어나는 건 우크라이나밖에 없다는 것입니다. 이제 장기전에 들어가면 결국 돈바스 지역은 모두 러시아에 내주고 마리우폴까지 내주게 생겼습니다. 크림반도를 되찾는 건 둘째치고 결국 이 지역이 전선이 고착화되고 이 지역을 기점으로 이 돈바스 지역과 마리우폴, 크림반도 이 전선이 고착화되면 장기전, 즉 전쟁 정식이 아니라 우리 한반도처럼 휴전협정에 체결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 빠진다는 거죠. 이것이 바로 푸틴의 요작전이라는 것입니다. 즉 겨울이 오게 되면 에너지가 더 많이 소모되고 에너지가 필요한데 이 에너지를 얻기 위해서는 뭐가 필요하죠? 여러분, 가스와 원유는 절대적입니다. 가스와 석유를 무진장 가지고 전 세계 3위권에 있는 러시아, 독일은 50%, 유럽 전체 30%의 석유 가스를 공급해주던 러시아, 이제 겨울이 닥쳐올수록 유럽의 분열은 더 심화된다는 것이 전문가들의 견해입니다. 죽어나는 것은 우크라이나 국민들. 땅은 땅대로 뺏기고 파괴는 파괴대로 되고 삶의 터전 다 잃고 얻은 것은 과연 무엇일까요? 아마 이렇게 생각하는 사람도 있을 겁니다. 왜 우리가 서방과 미국에 붙어야 했나? 차라리 푸틴 편에 섰다면 이렇게 전쟁과 침략까지는 당하지 않았을 것이다. 그러면 우리의 터전은 파괴되지 않았을 것이다. 이런 생각을 하는 사람들이 지금 많아지기 시작했다는 겁니다. 젤렌스키 대통령, 결코 빼앗긴 영토를 러시아에 넘겨줄 수 없다. 우리는 크림 반도까지 되찾겠다고 장담하고 있지만 이미 포탄마저 고갈되고 있는 상황이라고 합니다. 참 불쌍하기 짝이 없습니다. 우리는 우크라이나와 이 러시아의 전쟁, 즉 러시아의 우크라이나 침략에서 우리가 배울 교훈은 무엇인지 우리는 교훈을 찾아야 합니다. 우리도 미국의 핵우산 밑에 들어갈 것이 아니라 미국의 핵전력을 상시 주둔시키지 못한다면 우리도 핵무장을 반드시 미국을 설득시켜서 핵무장을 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언제까지 미국의 핵우산 밑에만 있을 수는 없기 때문입니다. 북한이 만에 하나 우리에게 핵을 선제 공격해서 우리가 파괴된 이후에 미국이 북한을 핵으로 선제 공격한다면 그것은 아무런 이유가 없기 때문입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파괴되기 전에 우리를 지키기 위해서는 우리 스스로 북한이 핵을 공격하려고 한다면 우리 스스로 북한을 핵으로 공격할 수 있는 능력을 보유할 때만이 북한이 함부로 하지 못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우크라이나 러시아 전쟁이 지금 중요한 시점이라는 것입니다. 즉 우리에게 중요한 교훈을 주고 있다는 것, 결코 잊어서는 안 된다는 것입니다. 오늘도 강명도TV 자유조선을 시청해 주신 여러분들께 진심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저는 내일 이 시간에 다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